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 마.
이게 가운데 놓아야 되나?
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.
여기 신생아 살던 집 옛날에
어 있어. 있을까 보자. 없었나?
아 옛날 우리 살던 게 없어졌어.
저 형섭이요, 형섭이. 형섭이. 이거 저 형섭이. 여기 순아. 예, 예, 예. 순아.
몰라.
순아, 순아. 제 동생.
감득이.
깜드가.
깜득아. 깜득아.
우리 집 근데 언니 오빠 작은
마당에서 한 마리. 마당에서 깜득아.
한낮에 알려 놀아도 제일이란 것은 없어.
어머머머.
그냥 내 방에서 놀고 여기 가서 놀고 화장실에 가서 이제 쉬 볼일 보고
어머 어머 어머.
어머머머머 착하다.
이게 저녁으로는 나를 깨워.
작은 어매 순아. 여기가 제가 살던 고향입니다. 네, 제가 살던 고향이고요. 네, 그다음에 저희 집터가 여기였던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 집터가 없어졌네요.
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왜 무덤만 보고 이렇게 무서웠는지 몰라.
어.
밤이 여리니까.
아마 여기쯤에서 무덤 있었을 거야. 아마.
여기? 아니 그리고 막 저 호랑이 나온다 그래서 오빠 저기 밑에 어린 시절에 호랑이 나온다고 했던 길을 초등학교 1학년 때 걸어갔던 길을 지나갑니다.
그렇지 카페. 그.
차가 있어요 안에 운동장. 아,
카페 하나 봐 지금 뭘 하나 봐 언니야.
뭐 있는 것 같아.
아니 뭐 꾸며가지고 뭐 한다고 했는데.
아 들어가서 화장실
저는 거의 그 화장실까지 가.
그래 가자 들어가 그러면.
거기.
주차장 있네.
뭐 들어가?
어 들어가 주차장 있어. 들어가. 다시 가.
카페에 화장실 있겠지.
어 있어.
카페로.
카페야?
그런 거 같아. 저 차 많은 거 보니까 뭐가 있어 오빠 한번 가보자.
주말 주말 영업한대.
가보자 가보자.
나 그럼 아메리카노 한 잔.
먹으면 밥 먹는
그래 그래. 초등학교 1학년 한 학기 다녔던 학교인데요. 지금 바뀌었네요. 한번 와보시죠. 자, 네. 됐습니다.
아 우리 예쁘게 찍힌다.
자산초등학교예요. 제가 다녔던 학교예요. 너무 예쁘지? 어머, 여기 커피 이반이네요? 여기 뭐예요? 와, 멋있다. 이반 커피. 학교 다녔지? 이 학교 다녔지? 언니 몇 년 다녔어?
졸업했지.
아, 어, 우리 언니는 졸업생이고요. 저는요, 한 학기 1년 다녔어요. 서- 너는 석- 석진이 학교 아예 안 왔지?
묵어, 1박 2일 묵어간 상관 리조트 요스텔입니다. 물이 유황물인데요. 엄청 좋습니다.
봐봐. 그렇지. 서로 더 이제 강하게 하려면 여기를 잡아.
언니가 해.
이거 둘 막내랑 해봐.
아니 언니랑 해봐. 나는 여기 아파. 여기가 땡겨.
리나 한번 해봐 빨리 와봐. 어, 나랑 아, 아이고.
길이가 안 맞아. 저기 짧아.
어. 그러니까 여기 여기 그러니까는 볼일 있을 때 와가지고
아침에
음.
아니 이거 사우나도
사우나 하고
피부가
요렇게 요렇게 가지고.
또 저희 형제 믿음의 에, 가정으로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시간 귀한 예찬을 나눌 수 있도록 주께서 허락해서 감사를 드립니다. 이 시간 영권의 강건함으로 아버지 앞에 귀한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.
예, 편백 기사 식당이요. 엄청 맛있어요. 우리 가족들이 이네 음. 오딱을 먹으러 왔습니다. 오딱. 자, 오늘 소식이네 오딱 먹습니다.
이거 양 충분하네. 양 많네.